반갑습니다. 박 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호르몬 질환 제2탄 갑상선 호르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갑상선은 요 목 밑에 여기에 있는 샘을 말하거든요. 여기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을 갑상선 호르몬이라고 하죠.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와 고양이들에서도 요 갑상선 호르몬이 영향을 주어 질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많아지는 경우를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고 하고, 호르몬 분비가 적어지는 경우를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많고 강아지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증상은 어떻게 될까요? 왜 사람들이 어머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쪄 이런 분들 있죠? 정말 그게 사실이라면 병원을 가셔야 돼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는 거는 갑상선 호르몬이 어떤 기초 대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작용들을 합니다. 근데 그러한 것들을 잘 못하게 되니까 그 기초 대사율이 떨어져서 먹는 건 별로 없는데 정말 살이 찌는 거예요. 그런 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대표적인 증상이고, 아이가 시무룩하고 잘 안 움직이려고 하고 잠만 자고, 얘가 맨날 잠만 자고 하니까 살이 찌나? 이렇게 하는데 먹진 않아요. 잘 많이 먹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탈모, 등 쪽에 탈모도 많이 생기고, 꼬리도 이게 강아지 꼬리인지 쥐 꼬리인지 헷갈릴 정도로 탈색도 되고 털도 많이 빠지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게 특징이고요. 이제 심해지면은 그 응급 상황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나타나는 질환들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관련된 임상 증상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신경 증상도 나타나요. 대표적으로 눈이 흔들린다거나 고개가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경우도 있고, 목소리가 바뀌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이 모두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관련된 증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일단 정확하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지 아닌지를 진단을 받으면 갑상선 약을 먹으면 돼요. 모질란 거니까 채워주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뭘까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기초 대사율이 오히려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증상이 저하증과 반대겠죠. 막 많이 먹어. 근데도 살이 쪽쪽 빠져요. 물도 많이 먹어. 근데 살이 쪽쪽쪽 빠져요. 이렇게 되는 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대표적인 특징이고, 고혈압이 동반이 되는 경우도 되게 많고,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신부전, 콩팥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신부전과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이거를 헷갈려갖고 오진하는 경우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들은 나이가 좀 들었는데 살이 빠진다 라고 하면은 screening 검사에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 검사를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치료를 어떻게 할까요? 반대겠죠. 그렇죠? 많아지는 호르몬을 억제시켜주는 약을 먹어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때 신부전이 마스크됐던 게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약을 쓰면서 신장 관리도 함께 잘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 너무 오랫동안 정말 모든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올해는 꼭 좋은 일이 있고 마스크 벗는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날까지 안녕.